안녕하세요, 투자자 여러분. 이번 십이월 둘째 주, 즉 십이월 팔일부터 십이일까지는 그야말로 슈퍼위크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올 한 해 전 세계 증시를 지배했던 두 가지 키워드, 바로 미국의 금리와 AI 기술주의 향방을 가를 초대형 이벤트들이 이번 주에 모두 몰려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FOMC 금리 결정부터 AI 대장주들의 실적 발표, 그리고 국내 증시의 수급을 뒤흔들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까지 이번 주는 우리 시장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놓치면 안 될 핵심 일정들을 글로벌 정책, 주요 기업, 그리고 국내 이슈로 나눠 상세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섹션 일. 글로벌 통화정책, 금리 인하의 향방. 먼저 전 세계 돈의 흐름을 결정할 글로벌 통화정책 일정입니다. 가장 중요한 날은 현지 시간 십이월 십일일 목요일입니다. 바로 미국의 FOMC 회의 결과가 발표되는 날이죠. 이번 회의는 올해의 마지막 회의일 뿐만 아니라 내년 상반기 금리 흐름을 미리 엿볼 수 있는 결정적인 자리입니다. 현재 시장 참가자들은 연준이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추가 인하할 가능성을 매우 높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금리를 내리느냐 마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점도표와 제롬 파월 의장의 입입니다. 파월 의장이 기자회견에서 내년 경제 전망을 어떻게 설명하느냐, 그리고 향후 금리 인하 속도를 어떻게 조절하겠다고 말하느냐에 따라 연말 금융시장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시장은 파월 의장의 발언이 연말 산타랠리의 신호탄이 되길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섹션 이. 주요 기업 실적, AI 버블론의 검증. 다음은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AI 관련 주요 특희수 기업들의 실적 발표입니다. 이번 주 수요일인 십이월 십일 미국의 오라클이 실적을 발표합니다. 오라클은 올해 AI 인프라에 가장 공격적으로 투자한 기업 중 하나죠. 최근 시장 일각에서는 오라클의 신용 위험 지표인 씨디에스 프리미엄이 급등하면서 AI 거품론이나 자금 조달 리스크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기도 했는데요. 따라서 이번 오라클의 실적 발표는 단순한 숫자를 넘어 AI 섹터 전체의 건전성을 확인하는 바로미터가 될 것입니다. 이어서 금요일인 십이월 십이일 브로드컴의 실적 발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브로드컴은 구글의 AI 칩 설계를 지원하는 등 AI 반도체 생태계의 핵심 기업입니다. 브로드컴의 실적이 좋게 나온다면 글로벌 AI 인프라 투자는 여전히 뜨겁다는 사실을 증명하게 될 것이고, 이는 우리 반도체 기업들에게도 강력한 호재가 될 것입니다. 섹션 삼. 국내 시장 및 정책, 수급과 정책의 조화. 이제 우리 시장, 국내 증시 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주는 정부의 강력한 정책 지원과 외국인의 수급 변화와 맞물리는 시기입니다. 먼저 이번 주 중으로 금융당국이 코스닥 활성화 종합대책의 윤곽을 발표할 것으로 보입니다. 침체된 코스닥 시장을 살리기 위해 세제 혜택을 손질하고 연기금 등 기관 자금이 코스닥으로 더 많이 들어오도록 구조를 바꾼다는 내용인데요. 이는 코스닥 내 성장주들에게 단비 같은 소식이 될 전망입니다. 특히 십이월 십일 수요일 백오십조 원 국민성장펀드가 공식 출범합니다. 향후 오 년 동안 AI, 반도체, 바이오 등 미래 먹거리에 무려 백오십조 원 이상을 투자하겠다는 계획인데 당장 AI 관련 산업에만 삼십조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이는 관련 주식들의 수급에 구조적인 호재로 작용할 것이 분명합니다. 또한 십이월 중으로 국바 AI 전략위원회에서 대한민국 AI 액션 플랜을 확정 발표할 예정이라 관련 기업들의 움직임을 주시하셔야겠습니다.
다만 수급적으로 주의해야 할 날도 있습니다. 십이월 십일일 목요일은 선물옵션 동시만기일입니다. 다행인 것은 최근 외국인 투자자들이 만기일을 앞두고 선물을 매수하는 등 긍정적인 흐름이 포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이월 십이일 금요일에는 코스피 이백과 코스닥 백오십 지수의 정기 변경이 있습니다. 지수에 새로 편입되거나 빠지는 종목들에 따라 자금이 이동하는 리밸런싱이 일어나니 보유 종목에 해당되는지 꼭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섹션 사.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자, 그럼 이 모든 정보를 종합했을 때 우리는 이번 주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단기 변동성은 있겠지만 방향은 위쪽이다 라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FOMC와 빅테크 실적 발표를 앞두고 주 초반에는 시장이 조금 출렁거릴 수 있지만 이는 겁먹을 구간이 아니라 기회의 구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난주 외국인과 기관이 코스피 시장에서 무려 이천삼백억 원이나 쓸어 담았습니다. 이 큰 손들은 이미 다음 주에 상승 쪽에 베팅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투자 전략을 정리해드립니다. 첫째, 코스피는 금리 인하 기대감과 AI 투자 심리 회복에 힘입어 한 단계 레벨업을 시도할 것입니다. 최우선 유망 업종은 반도체, AI 인프라, 그리고 원전 관련주를 주목하십시오. 둘째, 코스닥은 정부의 활성화 정책과 맞물려 바이오, 로봇, 헬스케어 등 정책 수혜가 예상되는 성장주들이 강세를 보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십이월 둘째 주 수많은 이벤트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뉴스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기회도 많다는 뜻입니다. 미국의 금리 결정과 AI 기업들의 실적, 그리고 우리 정부의 정책 지원까지 이 세 박자가 맞아떨어지는 이번 주 여러분의 계좌에도 따뜻한 훈풍이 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십이월 둘째 주 증시 전망 브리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